재벌 놈들이 뭔 새끼잖아. 예전에 다 당했잖아. 외국인들도 대한민국 재벌들한테 겁나게 많이 당했어. 당했어. 그래서 신용이 없어. 야, 우리나라 주가가 싸. 아이고. 아이, 좋다. 이게 여기는 이렇게 벌레가 많네. 창고가 있네. 그래요, 그래. 야, 우리나라 주가는 아니 싼데 왜 떨어져요? 어? 녹화되나요? 자, 그럼 우리나라 주가는 그럼 싼데 왜 떨어져? 얼어 죽는 거 아니야? 우리나라 주가는 오늘 카스 광고해 주는 거야. 광고 돈 10원 한 장 안 받아서 홍보해 주는 거야. 홍보해 주는 거야. 아, 그럼 우리나라 주가는 그렇게 싼데도 왜 급락을 해요? 아, 신용이 없어서 그래. 우리나라 주가, 우리나라 회사 저기 특히 대기업들, 재벌 회사들 있잖아. 얘네 문어발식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회계장부가 완전히 유령 회계장부. <laughs> 이걸 갖다가 유령 회계장부라고 하더라고요. 유령 회계가 유령이 없죠. 실체가 없죠. 근데 실체가 있는 것처럼 포장을 한 거야. 실체가 없는데 이걸 유령 회계장부라고 해. 우리나라 회계장부가 그래. 유령 회계장부. <laughs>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 예전에는 완전히 유령 회계장부야 이게. 우리나라 회계장부 중에 어때냐, 내가 이름을 붙였어. 이거를 내가 회계에 대해서 하나도 몰라. 근데 어떻게 되냐, 예전에 요다가 회계사야. 얘가 예전에 저기 뭐냐 회계 조작을 많이 했어. 얘 전문이 회계 조작을 해. 요다가 그거 전문이야. 내 조카야. 요다가 귀신일 때 그때 요다한테 다 들은 거야. 그래서 어때? 우리나라 저기 쉽게 하다고 이걸 유령회계장부라고 해요. 무식한 말로. 실체가 없어. 자, 이게 자산이야. 이게 자산이야. 회사의 자산이야, 이게. 근데 어떻게 회계장부에 자산이 있어. 근데 어떻게 되냐? 실체는 없어. 없어요, 없어. 있는데 없어. 그게 뭐예요? 있는데 없어.
그게 많아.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법인들이 그 저기 장난 많이 치는 게, 회계장부가 장난 많이 치는 게 중고차야. 중고차. 내가 딴 거는 잘 이해를 못하는데 중고차는 내가 이해가 확실히 되더라고. 요다 귀신, 요다 귀신이, 내 요다 조카 귀신이 그 설명을 다 해. 근데 이게 그러니까 내가 중고차 장사하니까 중고차로 이게 어떻게 되냐 그걸 딱 정확히 설명을 하니까 내 이해가 되더라고. 근데 다른 자산도 똑같아. 중고차하고. 중고차하고 똑같아. 예전에 설명드렸죠? 어떻게 회계 장부 가지고 장난치는지. 회사마다 다 저기 자산 중에 갖고 있는 최고 동산 자산이 자동차가 다 있어. 이사급 되면 어떻게 그랜저급 하나씩은 다 기본적으로 타고 다니라고 회사차 내줘요. 다 그 어디 거야? 회사 거야. 회사 장부에 다 올라와 있어. 그랜저가. 그럼 그랜저가 연마다가 감가상각가 돼. 그러니까 FM들 하면 어떻게 시세에 따라서 감가상각해서 신고를 해야 돼. 회계장부를. 자산을 갖다가. 자, 예전 그랜저가 있어. 그냥 그랜저가 5천만 원짜리로 합시다. 1년에 500만 원씩 감가가 돼. 그럼 3년차 됐으면 어떠냐? 1,500만 원이 감가되면 3,500만 원이 돼. 근데 어떠냐? 5천만 원 그대로 놓는 거야. 자, 그랜저가 있어. 5년이 됐어. 5년이 돼서 5년이 되면 500만 원씩 감가가 되거든. 그럼 어때? 2,500만 원 감가. 딱 반토막이다. 5년 됐잖아. 시세가. 5천만 원짜리가 2,500만 원이야, 차가. 그렇죠? 근데 5천만 원 그대로 놓는 거야. 이게 유령 회계장부야. 근데 더 심한 게 뭐냐? 이 그랜저가 있어. 근데 어떻게 냐, 그래서 10년이 돼가지고 폐차를 했어. 그러면 제로죠? 없죠? 근데 회계장부에는 어떻게 되냐? 그 차 그대로 살려놓고 어떻게 되냐? 5천만 원으로 딱 등재를 해놔. 이게 유령 회계장부예요. 우리나라는 그걸 많이 해. 그걸 많이 해. 많이 해. 이게 심해, 굉장히 이게. 지금은 많이 좋아요. 많이 그게 예전에 많이 이게 문제가 돼서 고발이 많이 돼서 지금 많이 없어. 그래도 있어. 그래서 우리나라 회계장부는 그 주가를 평가하는데 그 회사의 자산이, 순자산이 얼마인지 이거를 평가를 해야 돼. 근데 이게 개판이야, 이게. 회계장부를 개판으로 해. 자, 우리나라에 이상한 회계장부였어. 이거를 요다가 그 이름을 붙였어. 회계장부야. 어떤 게 있냐? 똑같은 그랜저 차가 있어.
그럼 현대에 가면 현대 계열사들이 많아. 10개의 계열사가 있어. 그죠? 자, 그랜저는 한 대야. 그리고 폐차까지 했어. 없어. 폐차까지 없는 차야. 자산이 빵원이야. 자, 이거를 갖다 어떻게 해놓냐? 10개의 계열사에다가 다 이 그랜저 한 대를 다 그대로 등재를 해놔. 그 자회사들이 10개가 있어. 각각 10회사에 똑같은 그랜저가 다 등재가 되어 있는 거야. 이걸 일명 분신술 <laughs> 저기 그 회계장부라고. 내 요다 조카 귀신이 붙였어, 그걸 갖다가. 자기가 이름을 붙였어. 이걸 분신술 회계장부라고. 자, 이게 그랜저가 이게 한 대가 있어. 5천만 원짜리야. 이게 본사에 있어. 지주사에. 근데 나중에 어떻게 되냐? 자회사가 10개가 있어. 자회사 10개에도 이게 다 등재돼 있어. 그럼 회계장부 어때요? 과대 평가돼 있겠죠? 자, 자회사는 차 그거 없어. 본사에만 한 대가 있어. 근데 자회사 10개의 자회사에 다 어떻게 되냐? 이게 등재가 된 거야. 이런 경우가 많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런 걸 하도 많이 속이니까 예전에 외국인 투자자들이 여기에 속아가지고 손실을 많이 봤어. 월가 애들이 와가지고 손실을 많이 봤어. 우리나라 이 회계 장부 조작이 개판이야. 그 감사도 개판이야. 그 들켜도 그냥 저기 벌금 조금만 내면 끝나. 그러니까 나중에 그 회계장부 보고 믿고 어떻게 되냐. 투자한 그 월가 애들이 어떻게 되냐. 손실을 어마어마하게 본 거야, 당시에. 그래서 우리나라 저기 주식은 안 믿어, 안 믿어. 그래서 어떻게 신용이 없어. 그래서 안 오르는 거야. 이게 전문가들 하는 말씀. 우리나라 주식 가치가 그래도 코스닥은 몰라도 코스피는 5,000원 가야 한다고 주장을 해. 미국처럼 투명하고 신뢰가 있고 배당을 잘하면 그게 맞아. 근데 우리나라는 배당도 않고 다 뒤로 빼돌리고 재벌가들이 어떻게 돼요? 회계장부 막 조작을 해. 그러니까 못 믿는 거야. 신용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막 저평가 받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우리나라 주식 겁나 싸. 근데도 미국 주식 작살나면 같이 작살나게 돼 있어. 어디까지 어디까지 떨어질지 몰라. 한번 작살 제대로 나면 코스피 1000 무너질 수도 있어. 그건 나도 몰라. 근데 그 작살이 한번 나. 그게 어디까지 나다가 저기 어떻게 다시 터닝하고 올라올지 그거는 몰라. 지금 어떻게 월가 애들이 끌어올리는 거야. 코스피도. 코스닥도 그렇고 코스피도 지금 끌어올리는 거야. 지들 빠져나갈라.
야, 우리나라 주가가 싼데 왜 떨어지냐? 안 그래도 싼데 신용이 없기 때문에 그래. 신용이 없어, 신용이 없어. 옛날 군부정부 때부터 회계 조작이나 비자금, 회사 돈을 빼돌려 다 비자금. 그걸로 배당을 주든지 재투자자들 해야 하는데 회사들이 다 빼돌려. 이게 군부정권 때부터 그래. 근데 군부정부 30년 동안 그게 관성이 붙으니까 그게 고치기가 힘들어. 뇌물 문화도 그렇고, 그 들켜도 솜방망이 처리야 그냥. 벌금 조금 내면 끝이야. 그러니까 그냥 벌금 내면 되지. 기업 총수들 다 오냐? 그 들키면 벌금 좀 내면 되지. 그냥 요런 식이야. 들키면 벌금 좀 내면 되지. 그러니까 다 투자자들이 사기를 당하는 거야. 사기를 당하는 거야. 대한민국 크게 고질병이 뭐냐? 재벌가 총수들이야. 그 오너가 애들이 장난을 더럽게 많이 쳐. 주가 가지고 장난치고 회계장부 가지고 장난치고 자산을 빼돌리고 막 별의별 뭐 주식 분할 뭐 하면서 감자했다가 뭐 했다 하면서 장난을 겁나게 쳐. 그러니까 투자자들은 어때? 그 회사에 믿고 투자자들이 다 호구가 되는 거야. 아, 그래서 어떻게 되냐? 주식으로 돈 번 사람 없다는 소리가 그 소리야. 아, 대한민국 경제가 이렇게 팽창하고 성장하는데 주식을 오랫동안 갖고 있는 사람이 다 어떻게 되냐? 자살이라. 얘네들이 다 장난쳐서 그래. 오너가 새끼들. 그 신용이 없는 거야. 그 두 번째가 뭐냐? 작전 세력들이야. 아, 얘네들이 개미들 등골 쪽쪽쪽 빨아대. 아유. 그래가지고 그 주식 시장에서는 어떻게 해요? 이게 선한 마음으로 이렇게 다가서면 어떻게 되냐? 돈을 다 잃게 돼 있어. 대한민국 주식은 그래. 대한민국 주식. 다른 나라까지 내가 깊게 안 들어가서 뭔데 대한민국 주식은 내가 확실히 내가 그거네. FM대로 선한 마음으로 이 회사를 잘 되라고 투자하잖아. 그러면 이 오너 새끼는 어떻게 하냐? 뒤에서 어떻게 하냐? 빨대 꽂아 투자. 다 죽여내는 거야. 주식 다 뺏어내는 거야. 감자했다 증자했다가 채권 저기 부도 냈다가 저기 했다가 개지랄 떨어 이 새끼들이. 일부러 생쇼 하는 거야. 자기 그 저기 투자자들 돈 다 저기 그 투자금 다 뺏어내려고 주식 다 뺏어내려고. 그러니까 신뢰가 없는 거야 대한민국 주식. 종목에.